지금으로부터 화엄경의 십지품 명상을 하겠습니다. 모두 다 눈을 지그시 감고 자세를 반듯하게 하시고요. 손은 선정삼매 인을 하겠, 하십시오. 자, 마음을 평안하게 하고 머리와 몸, 다리가 없다라고 느끼세요. 자, 관세음보살 다섯 번을 하게 되면은 깊고 깊은 마음의 세계로 들어가서 마음의 법당으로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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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살. 자, 마음의 법당에 들어와서 촛불 켜시고요. 향불 켜고 다겜을 따른 다음에 인사를 세 번 하십시오. 자신의 영혼의 몸이 인사를 대신하고 자리에 앉아서 이제는 예, 화엄경 십지품 중에서 예, 네 번째 염혜지의 그 경지를 부처님께 바치겠습니다. 여기에 삼십칠 도품 중에서 팔 정도만을 우선 오늘 부처님께 바치도록 하겠습니다. 관세음보살님께 제가 이제 팔정도의 마음을 바치옵나니 첫 번째는 정균이요 두 번째는 정사를 바치옵나니 저는 이제부터 부처님의 정법의 보살의 눈으로 보고 마음으로 생각하겠습니다. 이정어 정엄 증명을 가지겠습니다. 부처님의 마음과 보살의 말을 하고 올바른 행동을 하고 올바른 직업을 가지면서 살겠습니다. 이정정진이요 정념정정을 닦고 닦겠습니다. 제가 이제 올바른 노력을 하고 올바른 사념처 관법 수행을 하겠습니다. 사념처는 몸을 관찰하고 느낌을 관찰하고 마음을 관찰하고 이 부처님의 바른 정법을 관찰하여서 몸과 마음을 초월하는 삼매의 실력을 얻겠습니다. 그리하여 올바른 삼매의 실력으로 상구보리 하화중생의 노력을 알겠습니다. 그리하여 이 출세간내 자신을 수행하고 일체 가족과 모든 중생이 불보살의 인생을 살도록 하면서 저희들이 사업도 하고 가정도 성공시키고 자신의 인생도 성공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보살의 마음으로 보살의 인생을 살아서 반드시 성공하도록 하겠습니다. 화엄경의 십지품에 염혜지 공덕을 닦고 닦아서 모두가 자타일시 성불 이루어지이다. 자, 촛불 끄시고 향불 끄고 다개물 비우신 다음에요, 하직 인사를 올리십시오. 자, 관음보살님의 세 번 하게 되면 법당문을 닫고 현실로 돌아옵니다. 맑고 건강하게 힘을 얻습니다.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마살.